어느 날 다윗이 옥상을 거닐 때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옥상에서 주변을 이렇게 살펴보다가 한 장면을 이제 목격하게 됩니다. 바로 아름다운 한 여인이 목욕하는 장면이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이 이 다윗이 보기에 심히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람을 보내어서 그 여인이 누구인지를 알아보게 하였고, 알아보았더니 자신의 충신, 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다윗은 그 여인을 데려오게 되었고 결국에는 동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시간이 지나서 알고 보니까 그 여인은 그날 밤 동침한 걸로 인해서 임신하게 되었고 그 사실을 다윗에게 이제 알리게 되었어요. 다윗은 이 문제를 이제 어떻게 할까? 내가 지금 죄를 짓고 잘못을 행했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꾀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떤 꾀를 내었냐면 전쟁터에 있는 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불러들여 가지고 자기 아내와 동침하게 만들고, 밧세바가 낳은 아이가 내가 나로 인해서 낳은 아이가 아니라 그날 밤 이 우리아가 전쟁에서 잠깐 왔을 때 생긴 아이로 하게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게끔 만들어야겠다라는 꾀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전쟁터에 있는 우리아를 부르게 돼요. 그리고 우리아에게 집에 가서 쉬고 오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음식들도 같이 보내주어요. 그런데 우리아는요, 충신이거든요. 그래서 집으로 내려가지 않고 왕궁 문 옆에 있는 자기들의 부하들, 그 부하들이 있는 곳에 가서 함께 그날 밤을 자게 됩니다. 다윗이 그 다음 날 우리아를 만나가지고 너 왜 어저께 집에 가지 않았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이 우리아가 하는 얘기가, 지금 우리 군사들과 제 부하들이 다 전쟁 중에 있고 제 동료들이 지금 왕궁 문 옆에서 자고 있는데 어떻게 저 혼자서 집에 가서 편하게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부하들과 저희 동료들과 함께 잠을 잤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이제 답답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아가 집에 가서 아내랑 잠자리를 가져야지만 자기가 지은 죄가 숨겨질 수 있는데 하면서 답답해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날 밤에는 이 우리아에게 술을 잔뜩 먹여가지고 오늘은 꼭 가서 집에 가서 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도요, 이번에도 우리아는 집에 가지 않고 왕궁 문 옆에 있는 자기들의 부하가 있는, 자기들의 동료가 있는 곳에 가서 그날 밤도 자게 돼요. 다윗은 그것을 보면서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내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조금 더 악한 생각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우리아를 다시 전쟁터로 보내면서요, 편지 하나를 그의 손에 움켜쥐어서 같이 보내요. 근데 그 편지 내용이 무엇이냐면, 전쟁을 할 때 전쟁이 치러지면 이 우리아와 우리아의 동료들을 전장의 제일 최전선으로 보내고 한창 싸움이 시작되면 너희들은 뒤로 빠지도록 하여라. 이런 내용의 편지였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우리아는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을 때 최전선으로 가게 되었고, 한창 싸우고 있는 도중에 동료들이 뒤로 빠지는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전사하게 되었습니다. 전쟁터에서 우리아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밧세바는 소리내어 남편을 위해서 울었고요. 다윗은 이제 일이 해결되었다라고 안도하면서 이 밧세바를 자기의 아내로 삼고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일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일이었냐면 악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사무엘하 11장 27절 말씀을 보면 그 장례를 마침에, 이 우리아의 장례거든요. 즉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데려왔다라는 거죠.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이 일은요, 명확하게 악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이 다윗에게 보내게 돼요. 그리고 나단이 다윗을 만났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왕이시여, 한 성읍에 이 부자가 있었고 또 가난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부자한테는 양과 염소가 심히 많았고 이 가난한 사람에게는 어린 암양 새끼 딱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행인이 지나가면서 부자에게 들렸기에 이 부자가 잔치를 벌인다고 양을 한 마리 잡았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많은 양과 소들 중에 잡은 것이 아니라 이 가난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린 암양 새끼 그 한 마리, 딱 한 마리만 가지고 있는 그 가난한 사람의 것을 빼앗아 가지고 잔치를 벌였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것을 듣고 있던 다윗이 화가 나가지고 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건대 그 사람은 반드시 죽어 마땅한 사람이 죽지 않더라도 4배의 보상을 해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격분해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나단 선지자는 그때에 대해서 탁 치면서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윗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기 위하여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너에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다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너한테 이것저것을 더 주었을 것이다. 그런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다윗이여 나단 선지자의 이 책망을 듣고 그때 돼서야 이제 정신을 차리고 자기가 잘못한 것을 깨닫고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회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밧세바와 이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점이 많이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인간적으로 자신의 죄를 숨겨보려고 이런저런 노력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셨던 것이죠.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것도 알고 있었고, 다윗이 그것을 은폐하려고 우리아를 불러들여가지고 술을 먹이면서 집에 보낸 것도 알고 있었고, 결국에는 우리아를 전장에서 죽인 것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몰래 선악과를 먹었을 때 하나님 알고 있었을까요? 모르고 있었을까요? 하나님은요, 다 알고 있었습니다. 가인이요 아벨을 쳐서 죽인 것도 하나님은 알고 계셨어요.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요, 가룟 유다가 자신을 배신할 것 또한 다 알고 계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이세요. 제가 지은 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지은 죄, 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모든 죄악된 생각까지도 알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혹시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있지는 않으십니까? 남들을 다 속였기 때문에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 죄악에 있진 않으십니까? 예전에 TV를 보다가 굉장히 그 충격적인 사건을 하나 접한 게 있는데요. 27년간, 7년도 아니고 27년이에요. 27년간 범죄를 속이고 살았던 사람의 이야기예요. 이 아버지가 자기 딸을 10대 때에 폭행을 했고요. 성폭행을 했고, 그 딸이 이제 19살, 해외에서 있었던 일이거든요. 19살 성인이 될 때쯤에서는 이 성인이 된 딸이 자기를 이제 고발할까봐 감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집 지하에다가 7개의 문을 열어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방공호를 만들어 놓고 그곳에 딸을 감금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렇게 27년 동안 감금하면서요, 수차례 성폭행하였고 27년간 7명의 아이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출산된 아이들도 다 같이 감금되어 가지고 그곳에서 빛도 못 보고 지내게 되었죠. 그 아버지라고 말하기 싫은 사람은요, 자기가 감금하였기 때문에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요, 딸에게서 난 아들 중에 한 사람이 이 건강이 안 좋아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병원에 가게 되었고, 이 주민번호가 없는 것을 이상하게 여긴 병원에서 이제 경찰에게 신고를 하면서 그 사건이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아버지는, 이 사람은 자기가 완벽하게 속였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요, 때가 되니까 언젠가는 그 죄가 밝혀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이 지은 죄는요, 대부분 언젠가는 다 밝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물며 전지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짓고 있는 이 죄악된 것들을 모르고 계시겠습니까? 우리가 지은 죄는 언젠가 들통나게 되어 있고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기억하시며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깨달을 점은 이 죄의 속성에 대한 것인데요. 다윗이 이렇게 죄를 저지르게 된 경위를 보면 이렇습니다. 옥상에서 여인이 목욕하는 장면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처음 시작은 그냥 보았던 것입니다. 보았더니 심히 아름다워 보였고, 보았더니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마음 가운데서 꿈틀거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를 부르게 되었고 또 간음하게 되었고 이 일을 숨기려 하다가 우리아를 죽이기까지 하며 이 범죄가 점점 점점 커지게 되어버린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죄는요, 순식간에 퍼지게 되어 있습니다. 순식간에 확장되는 이 확장성이 이 죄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죄가 유혹하는 그 시작의 순간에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고 깨어있지 않으면, 그래서 죄에게 잠식되면 그 죄는요, 순식간에 우리를 잡아먹고 우리로 하여금 더 큰 죄를 짓게 만든다라는 것이에요. 창세기를 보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죄를 지은 후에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창세기 4장에 그의 자녀들에 대해서는 살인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창세기 6장에서는 온 세상에 죄가 만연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으면 안 될 그 정도 상태로 이 세상이 망가지게 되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게 되는 거예요. 요셉의 형제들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이 저 멀리서 오는 도중, 요셉이 저 멀리서 오는 것을 이제 본 형제들이 요셉이 오는 도중에 그 찰나의 순간에 어떻게 작당을 하냐면, 자, 저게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우리가 그를 죽이자. 그리고 아버지한테 가서는 짐승에게 잡아먹혔다라고 말하자. 이 동생이 오고 있는 도중에 형들이 한두 사람도 아니고 10명이나 되는 형들이 그 죄된 생각들을 순식간에 한 마음으로 모아버린 것이죠. 악한 사람들은요, 그들의 뜻을 순식간에 뭉쳐버립니다. 의견을 순식간에 모으고 한 마음이 되어서 그 죄악된 일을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죄를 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조금 더 살펴보면, 이 죄인이 죄를 지을 때면 사람은 자기 욕심에 미혹되어 죄를 범하고 죄를 숨기려고 합니다. 어떻게든 죄를 감추려고 하고 그것을 위해서 또 다른 죄를 범하는 것도 서슴지 않는 것이에요.
이 과정의 근본에 있는 것은 모든 것을 이제 자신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오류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죄를 내 입장에서 바라보는 것이에요. 그러면 내가 죄를 짓고 있는데도 죄가 죄가 아닌 것처럼 스스로 여겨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냥 한순간의 실수이거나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일어난 일이라고 스스로 그렇게 착각하는 오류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죄에 대한 책임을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나 다른 상황으로 돌려버리는 것입니다. 혹은 죄를 인정하더라도 나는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내 입장에서 그 죄의 결과들을 보면 별것 아닌 것, 그럴 수 있는 것, 어쩔 수 없었던 것들로 이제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가이면서 목회 상담가인 폴 트립이라는 사람은요, 이것을 가리켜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자신의 왕국에 사는 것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다윗이 죄를 지을 때 다윗은 그 자신만의 왕국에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 왕국은 다윗이 다른 사람의 아내를 취해도 괜찮은 왕국이었고요. 다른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가도 괜찮은 그러한 왕국이었던 것입니다. 최소한 그 순간에 다윗에게는 그러했다라는 것이에요. 간음이나 탐욕, 살인을 이 다윗이 평소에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나단 선지자가 이 부자와 가난한 자의 이 비유를 들어가지고 얘기했을 때 이 다윗이 화를 내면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어야 마땅한 사람이라고 얘기했던 걸 보면 다윗이 평소에 생각하는 것은 그런 생각이 아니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평소에는 하나님의 왕국에 사는 사람으로서, 평범한 사람으로서 당연히 죄를 죄로 인식했던 사람이었지만 자신이 그런 죄의 유혹에 빠져들었을 때에는, 자신이 그런 죄악 가운데 거하고 있었을 때에는 그러지 못했던 거예요. 그 순간에는 자신만의 왕국을 만들어가지고, 자신만의 죄된 왕국을 만들어가지고 그 왕국에 사는 사람이 되어 자기의 입장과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고 이제 행동하는 그 착각에 빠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죄인이 죄를 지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는 그 순간에 우리 자신의 왕국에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 왕국은 나를 위해 존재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고 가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죄를 지어도 괜찮은 곳인 것이죠. 이게 가능한 것은 이 죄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눈을 가리우기 때문이에요. 오직 그곳에서는 하나님과 이 세상의 도덕은 없고 오직 내가 그 왕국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죄는 이처럼요, 어떤 모습이든 왕이신 하나님을요 몰아내고 내가 왕이 되게 만듭니다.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고 하나님에 대한 쿠데타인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죄인을 하나님의 원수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이처럼 죄는요, 순식간에 확산되는 확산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죄는 우리의 눈을 가리우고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왕국을 만들어 죄를 짓게 만드는 그런 속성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죄가 아니라고 착각하게 만들고 죄를 지어도 괜찮다라고 여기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청주순복음교회 성도님들은 죄가 우리 가운데 틈타려고 할 때 그 유혹의 첫 시작에 반드시 깨어있음으로 죄를 물리치시고 승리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죄에 빠지게 되었을 때 내가 지금 엄청난 착각 속에 빠져 있구나라고 생각하며 그 자리를 박차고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점은 이 죄의 결과예요. 죄를 지었을 때 이제 어떤 결과가 우리 가운데 오냐라는 것이죠. 사무엘하 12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지은 죄에 대한 결과를 이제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사무엘하 12장 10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다윗이 지은 죄로 인한 결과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칼이 네 집에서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심판이었어요. 내가 칼로 우리아를 죽였기 때문에 칼이 다윗의 집을 떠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다윗의 집안 안에 칼로 인한 죽음이 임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다윗의 아내들이 대낮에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동침하게 될 것이다라는 이 죄의 결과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것처럼 다윗의 집안에는 엄청난 사건들이 이제 터지기 시작합니다. 다윗에게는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었고요. 또 다말이라는 딸이 있었고 또 배다른 형제인 암논이라고 하는 형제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암논은요, 배다른 자기의 여동생인 다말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다말을 취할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다가 아픈 연기를 시작합니다.
이 아픈 연기를 시작하니까 다윗이 아들이 아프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죠. 그래서 이 암논에게 찾아가요. 근데 찾아갔더니 암논이 하는 얘기가, 아버지, 다말이 저에게 와서 떡을 만들어서 좀 주면 제가 기운을 차릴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동생이 떡을 만들어준 거 별거 아니니까 이 다말에게 말해가지고 오빠를 위해 가지고 떡 좀 만들어줘라 라고 시켰어요. 그렇게 다말이 이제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가지고 왔더니 이 암논이 하는 얘기가 이 침상으로 들어와서 자기한테 먹여달라는 거죠. 그래서 먹여달라고 해서 가까이 갔더니 이제는 자기가 동침하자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다말이 안 된다고, 어떻게 우리가 그럴 수 있냐고 여러 번 거절하였지만 암논이 힘이 더 셌기 때문에 억지로 동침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동침하였으면 차라리 끝까지 책임이라도 졌으면 좋았을 텐데 암논은요, 그 일이 있은 후에 다말을 미워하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사랑했던 것보다 미워하는 미움이 더 커졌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렇게 다말은 큰 상처와 버림을 받게 되었고 성경에 보면 초라하게 지내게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말의 친오빠인 압살롬은요, 굉장히 화가 났어요. 그런데 압살롬은요, 당장에 이 암논을 찾아가서 따지거나 화내거나 싸우거나 하지 않았어요. 2년이란 시간 동안요, 이 복수를 준비해 왔습니다. 그리고 계획했던 결전의 날이 되어가지고 이 2년 후에 압살롬은 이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다윗이 받았던 죄의 결과 칼이 네 집에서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하는 것이 이루어진 순간이에요. 그리고 그 후에 이 압살롬은요, 이제 삐딱선을 타기 시작해가지고 나중에는 시간이 지나서 아버지인 다윗을 반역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반역이 성공했을 때 압살롬은 자신의 힘을 이제 내세우기 위해 가지고 온 이스라엘이 보는 대낮에 이 아버지 다윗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는 일을 벌이기도 합니다. 다윗이 받았던 죄의 결과 두 번째, 너의 아내들이 백주에 다른 사람과 동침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 죄의 결과가 이루어진 순간이었죠. 이처럼 다윗이 지은 죄는요, 정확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한다라는 말처럼 칼로 우리아를 죽인 다윗은 칼로 인하여서 자신의 자식들이 죽게 되는 그 아픔을 겪어야만 했고요. 남의 아내를 범한 다윗은요, 자기의 아내들이 다른 사람에게 범해지는 그런 아픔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죄를 지을 때는 마귀가 우리의 눈을 가리워서 마치 하나님이 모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내가 하나님과 사람을 다 속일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요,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정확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면요, 여러분, 너무나 괴롭습니다.
내가 죄를 지을 때 누렸던 이 육신의 정욕의 기쁨은요, 순식간에 사라지고 말아요. 그런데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으면요, 그 고통은요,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괴로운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죄의 값을 치르시는 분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며 죄를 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깨달을 점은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 넘어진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위대한 인물 다윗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이며 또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고요, 많은 사람이 존경하는 다윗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투철했던 사람이었어요. 이 다윗과 골리앗이 싸울 때의 모습을 보면요, 그것을 알 수 있죠. 다윗은 곰과 사자로부터 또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저 골리앗 장군으로부터도 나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 확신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어린 소년이었을 때 물맷돌 하나만 가지고 그 전쟁에 나갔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그 골리앗 장군을 쓰러뜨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확신을 가졌던 다윗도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죄 가운데 넘어졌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인간이기 때문에 죄에 대하여 넘어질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도요, 죄를 지을 수 있고요, 목사인 저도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돌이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51편 말씀이 이 다윗의 회개 내용이에요. 그중 오늘 본문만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다윗은 자신이 죄를 지을 때는 몰랐는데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 달라진 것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의 즐거움도 이 성령의 충만함도 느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벽을 대고 벽 앞에 서서 벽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금식하며 애통하며 통곡하며 그렇게 죄를 회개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그렇게 부르짖으며 회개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죄악 가운데 거하고 있을 때는 우리는 하나님을 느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굉장히 멀리 계신 분처럼 여겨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즐거움도 또 성령의 충만함도 느낄 수 없습니다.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러한 상태는요, 정말로 괴로운 것이에요. 영의 사람인데 영적으로 죽어 있으니 너무나 갑갑하고 힘든 것이죠. 마치 이제 사랑하는 사람한테 사랑받지 못하는 느낌을 받을 때와 마찬가지예요. 어제만 해도 서로 그렇게 사랑하면서 사랑 표현을 하고 했던 사랑하는 사람인데 오늘 갑자기 만났더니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대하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기분 어떠십니까? 그때는 마음이 불안해지고 마음이 초조해지고 걱정이 앞을 가리어서 아무것도 손에 안 잡히지 않습니까? 죄를 짓게 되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면요, 우리 영적 상태가 그와 같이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요, 이 괴로움을 느끼고 이 갑갑함을 느끼는 사람은요, 그나마 괜찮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괴로움 가운데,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되고 회개하고 돌이키다 보면 다시 회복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정말 무서운 것은 자신이 지금 죄를 짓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자신만의 왕국에 빠져가지고 죄악 가운데 거하고 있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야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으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심지어 성령을 체험하고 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하나님과 멀어져서 영적으로 죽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지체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영적 상태는 어떠십니까? 혹시라도 죄악 가운데 거하고 있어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구원의 즐거움을 못 느끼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혹시라도 그러한 성도님이 계시다라면 오늘 함께 회개 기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전심으로 부르짖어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회복하고 은혜가 회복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죄의 값은 요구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회복시키시고 또 우리를 다시금 살려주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의 죄로 말미암아 다윗과 밧세바에서 난 첫째 아들은요, 죽게 되었어요. 그런데요, 둘째 아들은 죽지 않고 성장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장한 둘째 아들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물이 되었어요. 그가 누구냐면 바로 솔로몬입니다.
하나님은 죄의 값은 요구하시지만 그 후에는 더 이상 죄에 대해서 질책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새로운 삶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 혹시 지은 죄가 있다면 용서를 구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을 내 안에 주소서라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고 성령 충만한 우리 청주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이제 히스기야의 기도를 살펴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부분까지도 채워주시는 풍성한 하나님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그 하나님의 기적으로 해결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인 것을 바라보았어요. 그 능력 되시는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께 기도하자고 말씀드렸죠. 그런데요, 아무리 하나님이 기도를 잘 들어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라 하셔도 우리 가운데 죄가 있으면 그 하나님이 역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회개하며 돌이킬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수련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도하며 다시 한번 영적으로 깨어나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기도로 수련회를 준비하고 이 다음 주에 있을 수련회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가득해서 이 죄의 문제가 다 걷어지고 다시금 성령 충만받는 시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소원하며 함께 기도하며 수련회를 준비하고 함께 나아가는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말씀 생각하시면서 또 각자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을 위하여서 주님 이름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